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는 삼성 라이온스의 홈구장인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펼쳐집니다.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구연입니다. 오늘은 라이벌 매치가 벌어지죠. 이런 게임에선 어느 팀이 조금 더 실수를 적게 하느냐가 오늘 게임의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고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무사 주자 이 루. 원 스트라이크 이 구. 높게 갑니다. 높게 떠가는 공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입니다. 노아웃. 원볼 이 삼유간 안타, 안타, 안타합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노아웃 주자 이 루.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공 릴레이 됩니다. 홈으로 일 사 주자 삼 루. 투수 일 구 외야에 높게 뜨는 타구, 이 타구 뒤로 갑니다. 계속 날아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 사 일 구 갑니다. 좌중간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 루 공 릴레이 됩니다. 홈으로 원아웃 주자 삼 루. 초구 때렸습니다. 타구 날카롭게 라인 드라이브 담장에 꽂힙니다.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원아웃 제일 구 좌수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이 사 일 구.
쭉 날아가는 타구. 아웃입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점수를 뽑았으니 이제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갑니다. 아, 이걸 안 잡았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웃입니다. 삼진 아웃. 일 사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파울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원 앤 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진입니다. 삼진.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 아, 삼 구째 일 루 아웃입니다. 빛나는 집중력이 결국 승리를 불러왔습니다.
오늘 승리는 선수들 모두가 잘해준 경기였죠. 오늘 같은 경기력을 꾸준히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응원가가 울려 퍼질 팀은 어느 팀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더운데요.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일수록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제삼 구 안타입니다. 잘 맞... 무사 주자 제삼 구 쳤습니다. 큽니다. 좌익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초구 쳤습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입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잡지 못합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성공했으니 계속 분위기를 만들어.
투볼 삼 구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원아웃 초구 커터 높게 가는 타구. 담장을 그대로 때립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불펜의 핵심 조웅천 선수의 등판입니다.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
공견수 높게 머리 위에 떴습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삼 루로 주자 득점합니다.
이번 점수는 상당히 귀중한 점수.
초구 타자 키스번트 일 루 어? 주자 아웃. 투아웃 주자 삼 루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키스번트 일 루 어? 아웃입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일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 스윙 삼 구째 타자 공을 원 and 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째 스윙 삼진 아웃. 투아웃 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 타자 스윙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가게 된다면 앞으로 더 많은 승리를 얻을 거라 예상됩니다.